무타공 욕실 정리 선반 TOP3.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바로 1+1 무타공 접착식 욕실 선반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화장실 정리에 최적화된 일자형 정리대로 무엇보다 설치가 간편한 무타공 방식이 매력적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가볍고 견고하며 물 빠짐 기능까지 갖추어 청결을 유지하기에 최적입니다. 300 접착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부착이 손쉽고 1+1 구성으로 가성비도 뛰어납니다. 욕실의 자잘한 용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또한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무식이네 공간 활용 무타공 코너형 욕실 선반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욕실 필수 아이템입니다. 실버 계열의 세련된 색상은 어떤 욕실 인테리어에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21x 21x 5cm의 아담한 크기로 코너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좁은 욕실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무타공 설치 방식입니다. 벽에 구멍을 뚫지 않고도 강력한 접착제로 손쉽게 부착할 수 있어 누구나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재질로 제작되어 습기 많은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깔끔한 마감 처리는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또한 이 선반은 욕실 용품을 정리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어 일상의 편리함을 한층 높여줍니다. 한 번의 구매로 두 개를 제공하는 구성으로 경제적이며 다양한 공간에 활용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무식이네 코너형 욕실 선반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겨보세요. 리빙코아 고급 올스텐 기둥식 욕실 코너 선반은 욕실 인테리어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깔끔한 디자인이 어떤 욕실과도 완벽하게 어우러집니다. 4단 구조로 수납 공간을 극대화하여 샴푸와 바디워시 등 다양한 욕실 용품을 손쉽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도 간편하여 고정형 디자인 덕분에 안정감이 뛰어나고 물 빠짐 기능이 있어 위생적입니다. 세련된 모서리 선반 형태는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며 타공 없이 설치 가능해 세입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리빙코아의 이 제품으로 당신의 욕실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